수능영어, 이것만 알면 수능영어 1등급 문제풀이 비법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형 8편으로 어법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법상 틀린 문제인데, 이러한 어법상 틀린 문제는 처음부터 해석을 하면서 문제를 푸는 그러한 방식이 아닙니다. 그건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우리가 이 보기가 있는 그러한 이 문장들부터 보는 건데, 자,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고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은, 자, 동사를 먼저 확인을 하는 겁니다. 동사가 있는 부분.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어법 문제에 나오는 것은, 자, 변화가 많은 그러한 요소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거든요. 또 그것이 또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의 어떤 변화를 찾는 또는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거의 한 80에서 한 90% 정도가 이 동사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동사를 보게 되는데, 이 동사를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 태를 먼저 보는 겁니다. 태. 태라고 하는 것은, 자, 이게 능동이 돼야 되느냐 아니면 수동이 돼야 되느냐 이거겠죠. 그래서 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면서 이게 능동이 오는지 수동이 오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수입니다. 수. 단수형이 와야 되느냐, 3인칭 단수형으로서 s가 붙어야 되느냐 또는 붙지 말아야 되느냐, 이런 거죠. 그래서 단수냐 복수냐 요거를 따지는 그러한 경우가 1단계가 되겠습니다. 이게 1단계죠. 자, 이것과 관계가 없는 것이라면, 자, 이게 이제 본동사가 와야 되느냐 아니면 준동사가 와야 되느냐 이겁니다. 본동사라는 얘기는 절을 이루고 있는 기본적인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본동사가 돼야 되느냐 아니면 준동사가 돼야 되느냐. 준동사라는 얘기는, 자, 본동사는 있어요. 그러니까 접속사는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준동사가 와야 되는데, 그때는 얘가 부정사 형태가 와야 되느냐 동명사 형태가 와야 되느냐 그 다음에 분사 형태가 와야 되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예. 자, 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그때는 맨 마지막에 시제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제를 확인하는 경우에는 일단 맨 나중으로 일단 밀어 놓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시제를 따지는 문제가 나올 경우에는 앞뒤 문장의 시제라든지 아니면은 내용을 보든지 아니면 때를 나타내는 부사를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일단 3단계는 놔두고 요 1단계, 그 다음에 요 2단계에서 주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꼭 해야 할 것이 바로 이 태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태에서 요 태를 물어보는 문제가 거의 이 동사 문제 8, 90%에서 거의 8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 동사의 태를 확인만 한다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다른 문제, 즉 뭐 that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자, 이외, 동사 이외에 나오는 문제들 중에 이제 한 가지인데요. 자, 참조로 말씀을 드리면 이 동사를 물어보는 문제 이외에 나오는 것들이 관계사 문제, 뭐 복합관계사라든지 이런 것들 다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대명사. 대명사는 이게 단수를 받는 것이냐 아니면 복수를 받는 대명사가 와야 되느냐 이거. 그 다음에 조동사와 그 다음에 시제. 다시 얘기하면 이건 가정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건. 예. 그래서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예, 이제 평행구조. 이런 것들이 나와요. 문제는. 그래서 우리가 이 동사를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동사가 이상이 없다. 그럴 경우에는 이거를 확인을 하면 되겠죠. 또는 눈에 탁 띄게 이 관계사가 나왔어요. 그럼 이게 관계사가 나오게 되면 복합관계대명사 아니냐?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푸셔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동사부터 해결하는 것이 좋겠다. 뭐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먼저 나왔다. 이 관계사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거죠. 그런 경우에는 뭐 괜찮습니다. 그러나 관계사도 어떨 때는 굉장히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부터 확인을 하시면 상당히 답을 찾는데 시간을 절약을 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동사가 있는 부분은 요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5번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럼 1번부터 보는데 자, ing 일단 태부터 본다 그랬죠. express는 타동사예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목적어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면 ing가 붙었다는 얘기는 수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이 본동사가 아니라 준동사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럼 본동사가 있나 보세요. 여기 있어요. 있죠. 그 다음에 관계사죠. 여기 또 본동사 있어요. 그러면 자, 얘는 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까지 포함이니까 접속사란 개념이죠. 그러면 동사하고 여기 본동사, 얘도 본동사예요. 본동사, 본동사 두 개예요. 본동사가 두 개면 접속사는 하나는 있어야 되거든요. 두 개 있으면 안 되고 하나는 있어야죠. 하나 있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접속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준동사가 오는 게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여기 to가 왔는데 자, 이게 동명사, 이 전치사냐 부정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치사 to냐 부정사 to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숙어로 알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come close to ing 그러면 거의 뭐뭐 할 뻔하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자, 그런 숙어를 모른다 할 경우에는 일단 넘어가시면 돼요. 이건 물음표를 해놓는 거죠. 몰라. 숙어를 모르겠어. 얘가 뭔지 모르겠어, 도대체. 얘가 전치사인지 부정사인지 모르겠어. 그럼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해결을 하는 겁니다. 그럼 did라고 하는 것은, 자, 이거는 지금 능동이거든요. 능동이잖아요. 그럼 능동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did가 또 왔다라는 경우는 이게 대동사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접속사 있고 이 앞에 있는 문장이 일반 동사인지 아니면 비동사인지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것까지 못 본다 하더라도 여기 지금 일반 동사가 왔죠. 일반 동사가 왔으니까 자, 이런 두 동사를 가지고 쓰는 건 맞는데 대동사 둘을 가지고 이용하는 것은 맞는데 태가 뭡니까? 이 앞에 보니까 수동이에요. 그 다음에 이 주어, 이 또 뭡니까? 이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얘는 수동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집트에서 그것이 자, 이루어진 것처럼, 그러니까 완전히 여기 as fully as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이루어진 것처럼, 이루어진 것처럼 완전히 자, 이루어지지는 않았다 이거죠. 그럼 never before and never since는 자, 전에도 그런 적이 없고 그 다음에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never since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루어진 게 없다 이거죠. 이집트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자, 지금 해석을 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내용을 그냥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것 뿐이지, 이거 지금 수동이거든요. 얘는 대동사고. 그럼 얘는 무조건 수동태가 와야 돼요. 그럼 수동태가 오게 되면 어떤 수동태가 와야 되느냐? 이 시제 그대로 따라서 has been done이 오든지 아니면 또 뭐 was done 이렇게 되든지 그래야 되겠죠. 자, 물론 여기 did가 왔을 때 목적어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같은 경우 생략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를 이렇게 좀 확인을 해 본 거죠. 또 주어도 확인을 해 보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 역시 이거는 수동이 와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을 답은 찾았지만 5번을 가게 되면, 자, 여기 ed가 붙었어요. carved. 그러면 얘는 자, 동사의 과거형 아니면 분사의 pp예요. pp라는 얘기는 뭐 완료도 있겠지만 일단 수동의 개념이에요. 얘는 본동사 능동이고요. 그럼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안 보이죠. 그러면 일단 얘가 능동이 될 가능성은 없어요. 그쵸? 자, 접속사를 보니까, 그럼 접속사를 확인하죠. 앞으로 가서 여기 보니까 is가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 분명히 목적어는 얘가 능동이 되고 본동사가 되려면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없어요. 그쵸? 그럼 수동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PP라는 얘기예요. 얘는 PP예요. 그럼 PP가 올 경우 수동이 오려면 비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앞에 여기 비동사 있잖아요. 있어서 생략을 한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게 5번은 맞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ed가 올 경우에는 자, 동사의 과거형인지 아니면 pp, 수동을 나타내는 pp인지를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사는 모든 게 다 태와 관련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 이 those는 대명사예요. 대명사는 단수냐 복수냐 물어보는 건데, 자, 여기 지금 those는 복수명사예요. 그럼 앞에 명사가 뭐가 있어요? 복수죠. 그러니까 those 오는 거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that. That은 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관계대명사라든지 또는 접속사라든지 지시대명사 또는 지시형용사 이런 게 있어요. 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that 뒤를 끊어 보시는 거예요. 예, 그걸 알기 위해서 무조건 that을 뭐 뒤를 끊어 보세요. 얘가 동사예요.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관계대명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거의 선행사는 얘예요. 그럼 여기서 that은 뭐냐? 이건 지시형용사죠. 그러한 거대한 더미, 돌더미죠. 그러니까 얘는 지시형용사예요. 이거는.
그래서 사실 이거를 1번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보면서, 다시 얘기하면 이 동사부터 안 보고 만약에 이러한 것들부터 만약에 봤다, 특히 that부터 봤다 그러면 조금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that을 지시형용사로 보고 이 that을 관계대명사, 즉 주격 관계대명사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문법적인 능력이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이 that을 얼마나 정확하게 보느냐 이거거든요. 그러면 어려워지는 거죠. 시간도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동사들부터, 이 동사의 태부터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첫 번째. 어법 문제는 동사의 태부터 봐라. 태가 맞다면 수를 보고, 만약에 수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본동사냐 준동사를 확인하라. <clears throat> 자, 본동사가 오는 게 맞다. 그러면 준동사가 하면 틀리겠고, 자, 본동사가 오는 게 아니라 준동사가 오는 게 맞다. 그러면 그때는 부정사냐 동명사냐 분사냐 이걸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사실 제가 지금 풀이하는 방식으로 본다 그러면 굉장히 쉽게 풀려요. 쉬운 문제입니다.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그런데 제가 가르쳐 드리는 이 방식이 아닌 그냥 해석을 해가면서 푼다 그러면 1번에서 걸릴 수 있죠. 숙어를 모른다면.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뭐 쉬운 거지만 4번에서 걸립니다. 또 4번에서 또 걸리게 되는 거죠. 이 that용법을 모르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5번을 볼 경우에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이 ed가 왔을 경우에는 동사의 과거형으로 볼 거냐 아니면 pp 수동으로 볼 거냐. 그럴 때는 여기 목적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한다 이거거든요. 결국엔 얘도 태 문제예요. 그래서 동사의 태부터 확인을 하면 모든 문제가 일단 쉽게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거든요. 태수, 그 다음에 본동사, 준동사, 그 다음에 시제. 이런 식으로 해서 동사를 먼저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